자, 안녕하십니까. 평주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은 현금이 있다면 어떤 종목을 강력하게 매수해야 되는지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좋지 않기 때문에 계속 수급이 한쪽으로만 몰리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뉴스에 의한 상승이라든지 아니면 이슈에 의한 상승 말고는 수급 자체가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시장을 전반적으로 좀 부양을 하기 위해서는 시가총액 상위 종목이라든지 좀 굵직굵직한 시총 상위 업종 자체가 올라가야 되는데 이제 그렇지 못한 상황인 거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광림 같은 경우는 이 쌍방울 그룹에 다시 이번 주 내에 쌍용차에 대한 인수 협상자 대상자를 선정을 하겠다. 그래서 뭐 쌍방울 그룹과 또 KG그룹 뭐 여러 그룹이 있는데 이 두 기업이 가장 확률이 높다. 뭐 이런 부분으로 상승을 하는 부분이고, 퍼스텍은 뭐 여러 가지가 엮여 있는 부분입니다. 최근에 이제 대체 에너지 쪽 관련된 부분에서 풍력으로 좀 엮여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원전이랑 또 이 방산 쪽으로도 엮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원전은 이제 내일 윤석열 대통령 후보자, 이제 당선자죠. 당선자가 취임을 합니다. 거기에 있어서 가장 크게 기대를 하고 있는 쪽이 원전이다 라고 해서 이 원전 관련된 종목들이 엄청나게 많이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로 상한가를 갔고요. 그리고 보성파워텍, 뭐 약박권이긴 하지만 오늘 뭐 하락한 거에 비해서는 뭐 상당히 좀 긍정적인 흐름을 보였었다. 그리고 두산퓨얼셀은 수소차 관련된 부분, 역시 정책 관련된 부분이고요. 그래서 원전이라든지 그리고 수소 관련된 그런 윤 대통령 당선자의 취임으로 인한 상승 수혜주들도 이제 수급이 집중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 또 하나 연결이 될 수 있는 쪽이 이제 기산텔레콤, UAM 관련된 이제 도심 항공형 관련된 부분도 퍼스텍이 또 연결이 돼 있죠. 그래서 퍼스텍은 뭐 여러 가지 다 연결이 돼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빼고는 시장의 수급 자체가 몰리지 않고 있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보시면 지수와 엄청나게 좀 흡사한 흐름으로 차트 흐름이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죠. 뭐 SK하이닉스는 그냥 그나마 뭐 보합 정도로 마무리가 됐는데 그래도 뭐 거의 비슷한 흡사한 흐름입니다. 그래서 이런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다 약세 흐름을 보이다 보니까 지수는 못 간다. 그래서 지수는 이제 하방 경직을 만들 수 있을지 아니면 추가적인 저점을 만들지 계속적으로 타진을 할 거다. 그래서 내일도 역시나 미증시가 오늘 하락을 하면 내일도 우리나라 증시는 추가적인 장중 저점을 또 만들 겁니다. 근데 추가적으로 저점을 최근에 저점이라고 했었던 흐름인 부분을 추가적인 이탈로 하회로 만들 건지 아니면 추가적인 하락을 하지 않는 가운데서 기술적 반등을 할 건지 뭐 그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시장이 만약에 전반적으로 미증시가 상승을 하고 우리나라 시장이 어느 정도 하락이 진정이 되면서 뭐 아랫꼬리를 잡고 어느 정도 올라오는 흐름을 기술적인 흐름으로만 보이면 오늘 많이 상승을 했었던 업종들, 종목들은 약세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뉴스라든지 이슈라든지 뭐 이런 부분으로 상승을 하는 업종들 있죠. 그래서 서두에도 얘기해드렸듯이 뭐 원전 정책 관련된 부분, 그리고 UAM 도심 항공 관련된 부분, 그리고 그 쌍용차에 대한 인수 협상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그 러시아 전쟁에 대한 관련된 종목들도 아직까지도 뭐 끝나지 않은 흐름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뭐 한일사료 뭐 이런 종목들이 반등을 하기 시작을 했죠. 뭐 종목마다는 좀 틀린 흐름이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완전하게 끝난 건 아니다. 그래서 이 러시아 관련된 전쟁 관련된 부분에 있는 종목들도 뭐 이번에는 하림 쪽으로 이 육계 관련된 쪽으로도 매기가 좀 몰리는 걸 보면 완전하게 끝난 건 아닌 것 같다. 마니커, 동우 팜투테이블, 하림, 뭐 장 초반에 엄청나게 갭으로 떠서 시작을 했는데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지 못하니까 전반적으로 약세 흐름을 보이면서 음봉이 나왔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이제 최근에 이슈로 강했었던 종목들이 시장이 어떤 흐름으로 이제 반등을 할지는 좀 봐야겠지만, 만약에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 기술적 반등을 이용을 해서는 단기적으로 많이 하락을 한 종목들을 보셔야 된다. 그래서 첫 번째로 볼 종목들이 뭐 역시나 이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있을 거고요. 참고로 현대차, 현대기아는 별로 빠지지 않았습니다. 현대기아는 그나마 좀 강한 그런 모습들을 보였고, 그리고 뭐 건설 쪽도 그나마 좀 크게 약세 흐름을 보이지 못했다. 뭐 양호하게 좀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뭐 증권이라든지 보험이라든지 최근에 뭐 이런 흐름들을 보이고 있는 흐름이죠. 별로 거래가 되지 않기 때문에 거래 대금이 많이 돌아야 증권주들은 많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역시 좀 지지부진했지만, 그렇지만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 낙폭이 컸었던 종목들 위주로 반등을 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보고 있는 쪽이 최근에 많이 하락을 했던 종목들, 업종들 중 가운데 엔터주들이 있습니다. 엔터주들이 은근히 좀 많이 빠졌어요. 하이브도 그렇고 32만원에서 23만원까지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SM도 9만원에서부터 6만원까지 하락을 했으니까 엄청나게 많이 하락을 한 거죠. 그리고 뭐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도 지난번에 얘기해드렸지만 32만원짜리 종목이 7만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거기에 뭐 카카오라든지 네이버도 오늘 기술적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 뭐 아직까지는 미흡하죠. 그래서 네이버는 플러스를 만들었지만 카카오는 또 떨어졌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11만원 종목이 8만원까지 하락을 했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많이 이제 기술적 반등이 세게 나온다라고 하면 많이 하락한 종목들 위주로 상승을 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그런 쪽을 좀 보셔야 된다. 차라리 2차전지 쪽도 나름 좀 잘 버텼습니다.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거의 고점 부근 때까지 임박을 했었죠. 동화기업, 차라리 일진머티리얼즈 뭐 이런 쪽은 뭐 지지부진하면서 약세 흐름을 보였는데, 차라리 코스모화학은 고점 갱신했고 에코프로비엠도 고점 부근 때까지 올랐다. 그래서 실적이 나름 괜찮았던 종목들은 나름 이렇게 잘 버티는 모습들을 보였는데, 대부분의 종목들은 뭐 지금 지지부진했다. 뭐 L&F도 4월 말경에는 최고점을 갱신하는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PNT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고점을 3월 말경에 고점을 갱신했기 때문에 이런 이제 고점 갱신했었던 종목들이 조정이 많이 나왔던 종목들 위주로, 그리고 이제 단기적인 많이 낙폭이 컸었던 종목들 위주로 기술적 반등을 할 때는 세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내일이나 모레 정도도 혹여라도 시장이 반등을 한다라고 하면 계속 강했던 쪽을 피하시고 많이 못 갔던, 그리고 조정을 많이 받았던 종목들을 캐치를 해서 매수를 해서 단기적으로 좀 수익을 챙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이게 이제 갈 자리에서 못 갔기 때문에 투매가 계속 나오고, 투매가 나오다 보니까 너도 팔고 나도 팔고 다 파는 거죠. 그래서 매도가 매도를 불러서 결국에는 뭐 1,000원까지 떨어져야 될 종목이 뭐 900원, 800원까지 떨어지는 그런 기이한 현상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기이한 현상을 기록을 하고 있는 가운데서도 기관과 외국인은 계속 매수를 하고 있는 종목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런 종목들 위주로 한번 언급을 해드리려도 하겠고요. 그래서 이 순환매적인 흐름으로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되는지를 잘 참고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성공 투자하시고요. 다음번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